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농협중앙회 홍보실 김상택 본부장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브리핑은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의 발표와 기자님들의 질의응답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특별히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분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농업인 생산자를 대표해 한국농업경영인중앙연합회 이학구 회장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으로 농협 임원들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농협중앙회장을 비롯한 임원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성희 농협중앙회장 참석하셨습니다. 농협중앙회 이재식 전무이사입니다. 농협경제지주 우성태 농업경제대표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농협경제지주 안병우 축산경제대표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농협금융지주 손병환 대표이사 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농협중앙회장과 임원들께서는 단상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동행에 대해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우리 주요 언론사 우리 기자님들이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셨습니다. 농업 농촌을 사랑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바쁘신 일정 중에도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따뜻한 동행이라는 주제로 국민 생활 안정을 위하여 앞으로 농협이 역점 추진할 내용을 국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농협은 2021년도 천사라는 운동을 기획하여 농업인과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을 위하여 1,004억 원을 지원한 바가 있습니다. 올해 물가 상승으로 농업인과 소비자 여러분의 가계 부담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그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자 총 3,600억 원을 지원하여 따뜻한 동행 사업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그럼 지원 내용에 대하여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살맛 나는 가격 할인으로 소비자 물가 안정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가 급등 100대 품목을 선정하여 전국의 2215개 하나로마트 매장을 통해 추석 성수기까지 약 4개월간 30% 내외 특별 할인 판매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농산물에 대해서도 제철 및 수급 불안 품목을 중심으로 주요 하나로마트 매장 108개소에서 최대 70%까지 상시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겠습니다. 또한 전국의 667개 농협 알뜰주유소를 통해 일반 주유소 대비 과세유는 리터당 평균 24원, 면세유는 39원을 저렴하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농업인 경영 안정을 지원하겠습니다. 사료 가격 인상으로 축산 농가의 경영 부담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농협 사료 가격 인상 시기를 최대한 늦추고 인상폭도 최소화하여 축산 농가의 생산비 부담을 경감시켜 드리겠습니다. 또한 농촌의 노동력 절감을 위하여 약 270억 원 규모의 영농기계를 농촌 구역청에 무상 공급하고 봄 가뭄 피해 최소화를 위하여 양수기 3,200대 등 약 20억 원 규모의 관련 내용을 신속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연간 약 160억 원의 농업인 안전보험료를 지원하여 농업인 사회 안전망 확충에 기여를 하고 연간 약 72만 명의 인력을 농촌에 중개하는 등 농촌의 일손 부족 문제 해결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영농대출금리를 최대 2%포인트 인하하고 예적금 금리를 우대 적용하는 등 금융 지원으로 농업인의 영농활동의 생활안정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아울러 쌀 소비 확대를 위하여 기업 및 소비자 단체 등과 협력하여 범국민 쌀 소비 촉진운동을 전개하고 각종 캠페인 등을 통해 농협의 전 임직원과 계열사가 쌀 소비 활성화에 앞장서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금융부담을 완화하겠습니다. 농식품기업 대출금리를 우대하고 부동산 임대료 인하와 대출 상한 유예 등 코로나19로 인하여 피해를 입으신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위한 지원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모쪼록 농협의 따뜻한 동행 사업이 국민 여러분의 생활 안정에 보탬이 되길 바라며 저희 농협은 함께하는 백년 농업의 비전 아래 농업 농촌과 국민경제 발전을 위하여 더욱 매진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을 해주신 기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브리핑 관련 궁금하신 사항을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해를 해주신다면 자세한 내용의 답변은 이재식 전무이사를 비롯한 각 사업부문별 대표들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님께서 손을 드시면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건네받으신 기자님께서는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주경제 조영순 기자라고 합니다. 지금 물가 이거 가격 할인 발표하셨는데 최근에 기재부에서 나온 농축수산물 할인 쿠폰 지원이 있잖아요. 600억 원 상당. 그것도 혹시 겹치는 내용이 있는지 아니면 아예 별도로 진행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할인, 그렇죠. 이 마이크 가져요.
예, 할인 쿠폰이 이제 상반기에 385억 원 중에서 저희 하나로마트는 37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추경에도 390억 통해서 저에게 배정이 되면 엄격히 말하면 완전 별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너무 또 배추 같은 게 저희가 30%하고 20% 하면 50%까지 되니까 적정한 선에 이어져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질의하실 기자님.
네, 저 경향신문의 이창준 기자라고 합니다. 그 자료 보면은 이게 항목별로 지원 효과랑 소요 예산이 따로 나와 있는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궁금하고요. 이게 뭐 그러니까 소요 예산, 그 예산 단위로 봤을 때 전체 지원 규모가 어떻게 되고 지원 효과랑 이제 액수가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이게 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여기 이제 말씀하신 사항은 그 지원 효과도 있고 또 실제 지원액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혼재되어 있는데 우리 기획실장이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획실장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 자료에 보면은 아마 소요 예산이 있고 지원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 소요 예산은 직접 그 예산이 저희 이제 투입이 되는 거고요. 지원 효과는 저희 예를 들어서 농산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사실은 그 마진을 이제 줄이면서 그러니까 우리 이익을 그러니까 수익을 그러니까 이제 줄이면서 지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직접적인 예산 지원보다는 실제 수익이 그만큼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지원 효과와 지원 소요 예산 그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전체로 보면 기여액으로 보면 이제 소요 예산과 그리고 그 이제 수익 감소분 그걸 합쳐서 총 해서 3,600억 원이 되겠습니다.
예, 예. 마이크 좀 갖다 드려. 마이크.
아, 예, 드리면 될까요? 예, 말씀하십시오. 아, 예. 저 아시아타임스 경제부 신기입니다. 딴 건 아니고요. 그 국민 체감 물가 안정화 기획 차원에서 이제 그 물가 깊은 100대 품목 이제 짚어주셨는데 이제 가공생필품 80개하고 이제 농축수산물 20개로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어떤 물품들 혹시 뭐 선정됐다거나 지정된 물품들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
100대 품목. 그렇죠.
가공생필은 이제 가장 가격에 민감한 밀가루, 식용유 등등 품목 리스트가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축산물 중에서도 이제 삼겹살이랄지 또 계란 등등 해서 2주 정도 해보고 또 상황이 좀 달라지고 하면 가장 물가가 민감하고 예민한 품목으로 2주마다 좀 조정이 됩니다. 보통 평균 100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국농어민.
예, 한국농어민신문의 김영민 기자라고 합니다.
예.
축산 대표님께 좀 궁금한데요. 축산농가 지금 품목별로 보면 가장 분야에서 지원이 많이 되는 게 사료 가격 1,080억 지원이 되는데 지금 인상 시기 다른 곳보다 민간 사료보다 인상 시기를 좀 낮추겠다고 말씀을 계획에 나와 있는데 인상 시기를 따로 지금 구체적으로 좀 생각하시는 시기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보면 킬로그램당 31원 정도 적게 낮은 가격을 유지하겠다는데 이건 인상했을 때 가격 유지인지 아니면 현재 인상 전에 지금 31원이 일반 시중 민간 사료보다 가격이 낮은 건지 이게 좀 혼돈이 될 수 있어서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연초부터 가격 인상이 시작이 됐고요. 민간 사료는 1월 달, 또 3월 내지 4월 달, 또 5월 내지 6월 달에 지금 세 번째 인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1월 달에 안 하고요. 3월 달 3개월 늦췄고, 이번에 6월 3일 내외를 앞뒤로 해서 이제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중 평균해서 했을 때 킬로당 31원 차이 나는 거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3개월 내지 그 이상의 기간 텀을 두고 늦게 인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전부 다 저희가 경영 부담으로 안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줄에 앉아 계신 분. 예.
국민일보 <clears throat> 예, 국민일보 신준섭입니다. 회장님, 궁금한 게 있는 게 방금 전에 질문에 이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축산농가 사료비 부담 경감으로 지원 효과 1,080억 원을 얘기하셨는데 이게 지금 2차 추경에도 사료비 부담 경감 위한 예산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과 이게 중첩되는 건지 아니면은 이거는 정부 지원하고 별개로 1,080억 원만큼을 갖다가 농협에서 부담하겠다는 건지 좀 궁금한데요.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거는 별개고요. 좀 전에 1,080억 원은 저희가 경영 부담으로 안고 가는 그런 지원 효과가 되겠고요. 근거 추경에 특별 사료 구매 자금 1조 5천억 원이 반영된 거는 농가한테 1% 저리로 지원해주는 별도 예산이 되겠습니다.
이데일리 기자.
이데일리 이명철입니다. 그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이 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농협 주유소 유류비 지원이 그 정부 유류세 인하에 추가로 정액으로 리터당 일정액을 할인하는 건지 구체적인 사업 내용이 궁금하고요. 예를 들어 과세율을 예로 들면 약 20억 리터 정도인데 이 평소 소요량으로 볼 때 이게 어느 정도 기간에 다 소진이 될지, 혹시 다 소진이 되면 또 추가로 할인해 주실지 궁금하고요. 하나 더 여쭤보자면은 그 쌀 소비 촉진 운동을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시간이 6월, 7월 한다고 하시는데 올해도 쌀 공급이 좀 과잉이 될 걸로 예상을 하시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과세 면세 요거는 저희 농협의 알뜰 주유소 667개를 가지고 작성된 수치입니다. 정유사 이제 GS, SK, S-오일 네 군데보다 저희가 올해 5월까지 저렴하게 판 평균 금액을 가지고 저희가 연말까지 과세유 같은 경우에는 20억 4,200만 리터, 또 면세는 면세대로 해가지고 나온 수치고요. 쌀 소비 촉진은 현재 재고가 73만 톤 정도로 있어서 국민 전체적으로 좀 쌀 소비 촉진 붐운동을 좀 하자 이런 취지고요. 일단은 한시적으로 햇곡이 나오기 전까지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잡고 있습니다. 답변이 되셨나요, 혹시? 예.
그럼 유류세를 지금까지 할인하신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30% 한 거는 다 내렸지 않습니까? 다른 정유사들도 마찬가지고 그거와 별개로 4개 정유사 평균보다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한 수치를 전체 총액으로 환산한 겁니다.
그럼 20억 리터가 지금까지 할인한,
아니죠. 연말까지라고 돼 있잖아요, 자료에.
지금 그러면
올해 연말까지 20억 4,200리터는 연말까지 추정 개수입니다. 주유소 667개에서 예.
그러니까 정유사가보다 24원 정도 할인이 연말까지 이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총괄님 답변이 되셨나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두 번째 줄, 예, 기자님.
예, 한국농정신문의 권순찬 기자입니다. 그리고 3,600억 원 지원이 되는데요. 재원이 궁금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농협중앙회랑 경제지주랑 금융지주랑 100% 이거를 감당하시는 건지, 그렇다면은 이제 그 경영 부담을 안고 가는 내용이 있을 것이고 예산을 투입하는 게 있을 것인데 그 예산은 어느 용도의 예산이 투입하는 건지가 궁금합니다.
부회장 말씀하셔?
오른쪽, 예.
예산은 지금 이제 3,600억 원 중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그 수익이나 또 적자를 감소하면서 가는 부분을 포함해서 총 3,600억 원입니다. 실제 저기 소요 예산으로 돼 있는 예산이 투입되는 금액이 한 770억 원 정도 되고요. 나머지는 저희 이제 실제 이제 수익 감소분이 이제 포함해서 이제 3,600억 원인데, 이 부분은 이제 각 사업분별로 금융에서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금융 자체, 또 상호금융도 영농자금 2차 보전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은 자체 예산으로 투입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전부 지금 이제 우리 이제 중앙회지만은 경제지주나 중앙회 다 각 사업 부분이 서로 이제 예산이 이제 구분은 돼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그리고 이제 그 경제지주에서 이번에 이제 크게 이제 많은 유류라든지 사료라든지 또 농산물 가격 할인을 하면서 상당히 이제 경영에 부담이 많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감안을 해서 연도 말에 이 부분은 조정을 할 예정입니다.
추가로 질문하실 기자님 계십니까? 없으시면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기자님 인사 한번 하시고.
어?
예.